오늘 동영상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요. 그동안 항상 핸드폰으로 찍어서 핸드폰 아이무비로 편집을 한 다음에 바로 유튜브에 올리곤 했는데 오늘 무슨 일인지 아이무비에 편집한 것도 올라가지 않고 핸드폰에서 빼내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어요. 제가 너무 오랫동안 유튜브에다 동영상 올리는 걸 안 해서 그런지. 그래서 결국은 카톡으로 PC로 전달을 하고 곰믹스를 다운을 받아서 편집을 그냥 간략하게 한 다음에 지금 인코딩 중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올릴 예정입니다. 어떻게 될런지 잘 모르겠고요. 저도 <laughs> 아직 올리질 않았기 때문에 유튜브에 잘 올라가야 될 텐데, 그래서 지금 테스트 겸해서 유튜브에서 직접 녹화를 해서 올리면 어떻게 되는지 테스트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